어, 뭐야 이거?
여기 한번 찍어보자, 이거. 아, 애들 다 있네, 저기 정면에.
루이스가 안 보여.
뭐야?
여기 위에 있다.
루이스 왼쪽.
왼쪽. 와우, 나이스. 뭐야, 왜 맞다 떨어져?
아이고.
이거 호타로 배달이요? 호타로 궁까지? 얘 공인 듯? 잡았다.
어딨어?
루이스 어디?
제이 뺏어 먹어. 루이스 왼쪽. 아, 내가 뒤에 거 먹을게.
아이.
오, 제이 반응 속도 멋지다. 와, 루이스로 제이한테 덤빈다고? <laughs>
거의 미친 짓이죠.
진짜 말이 안 되는구만.
평타 한 500대 맞고 죽을걸? <laughs>
왼쪽, 오른쪽, 루시도 오른쪽이에요.
내 스펙 빠짐.
어, 스펠 빠지신다. 비아 너무 절망적이다.
저 오른쪽 감.
호타루도 오른쪽.
물었어요, 둘.
어딨어?
어, 뭐야 이거?
어.
미쳤다.
여기, 여기.
호타로 빼시면 돼요.
나이스.
아, 진짜. 아, 탕이 뭐 갖고 싶었다.
아이, 정말.
진짜.
어어어, 파워, 씨, 깜짝이야.
받아주고.
<laughs>
어, 미쳤다, 야. 뭐 먹었어.
야, 야, 얘 잘 단다. 뭐지?
이거 아직 제 1틸일 거예요.
어.
아, 이걸 얘를 해태용 가긴 하니까 어떻게 링을 찍어야지? 방목에 링 하나가 낫겠지?
그거 왜 숨어있냐, 여기.
아, 이거 뭐냐, 이거?
가 있었네.
얍, 얍, 얍. 얍, 얍, 얍.
<laughs> 이야.
방충 걸렸니? 바로 앞에 있어.
맛있다.
오케이.
뭐야, 뭔 렉이야?
호타로 Y존 간다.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어디 올라갔어?
오, 씨. 나이스.
뭐, 뭔 렉인데?
어딨어?
루시 뭔데?
세 명. 아, 두 명이네.
나이스.
아,
이렇게 애들이 연준님 급이 낮아서 그런가? 애들이 되게 못하네.
그렇네.
아, 그럴 수도 있구나.
그러니까 저를 빨리
야, 한 번에 4명이 왔네.
어, 제이한테 다 몰려갔는데?
루시 조심, 루시 조심.
돌아주고.
돌아가야겠다.
어?
아씨, 이걸 이렇게 하신다고요?
뭐야, 이거.
있는 쇠바닥 두 명.
나이스.
아!
굿.
아!
철거반.
No way.
형님, 이거, 최면링은 이제 계속 찍어야 돼.
응, 응.
선 마스터를 딱 해줘야지.
그렇군.
어, 날아가는 거 아니지?
아! 아, 어떻게 립을 안 갔구만.
이게 아무것도 없어. 그만해.
나이스. 어, 컨트롤.
굿, 굿.
마를렌 일 안 해요.
뭔 소리야, 시야 안 보이잖아요.
<gasps>
아니, 제 시야 보고 있는데 일을 안 하시잖아요, 지금.
앞에 가고 싶은데 시야가 안 보이니까 무서워서 못 가잖아요.
아니, 이거 트루퍼도 안 치고 립도 안 먹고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어?
아.
어허.
이상하다.
예.
겐지가 오른쪽에 있었잖아.
그치. 우리 쪽이 더 든든하다, 그거?
아이씨.
어, 저 죽을 것 같다.
어이, 더럽게 아프만.
안 죽네?
얘 나온다, 나온다.
안 돼!
뭐가 나와?
어, 우린 망했어.
아. 잠깐, 블루 뭐 하는 거야?
겐지야, 이래.
아, 나 무슨 때야.
님들 3명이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침묵, 침묵! 야, 야!
열정화 박제. 루이스 센터니까. 나이스.
오, 예. 오잉?
예.
들어가.
오, 최면적 보호.
<laughs>
퇴근시켜 버리는데.
집에 가. 아.
뭐 하시는 겁니까, 거기서?
<laughs> 제 2의 달달함들을 꿈꾸며.
저거 색 바꾸시죠?
철게, 어떤 걸로요?
어,
파란색을 제외한 색.
맞아요.
안 됩니다.
<laughs> 그건 제 겁니다. 어? 보이스 뭐냐? 나이스?
루이스 뭐냐? 결술로 마리오에 들어왔나요, 혹시?
그니까. 모르겠어, 쟤.
용감한, 너무 용감한데?
아, 제이. 아, 뭐야, 이거.
루시 언제 죽었지? 80. 어, 어,
루이스 궁은 있나? 맞다, 있겠구나.
어, 아까 안 썼어. 애들 뭐 뒤도 안 돌고 아무것도 안 해.
끊었음. 어, 호자 어디가? <laughs> 호자 일로 와.
<laughs>
호자!
캔슬.
여기가 또 얌삼이 자리더라고, 이게.
얌삼.
이런 집 안 돌아가. 어?
어?
대박 말해버렸잖아.
<laughs>
어, 뭐야, 여기서 레이저를 쏴.
어, 호자 잘해줬어. 뭐, 뭐냐?
응.
뭐야, 내 공격.
아, 진짜 아깝다.
아, 못 끊었다. 호자님.
아무도 안 죽었구나.
호타루, 호타루 저기 있다.
어, 죽겠는데? 안 죽겠는데?
아니, 호자 레이저 180도 돌려서 나한테 쏘냐고, 왜.
<laughs>
빵, 따당, 빵.
미친 거 아니냐고, 호자.
어, 호자가 왜 이렇게 끈질기냐, 이게 아까부터.
빠바바바. 그러게.
어, 불러 죽겠는데?
어? 어? 응, 안 될 거야.
어, 타워가 너무 압박이네.
야, 버티.
응.
나이스.
얘 무적 아닌데요? 접해. 아, 얘 슈아예요. 미쳤어. 아, 됐다.
하라고?